시계의 초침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흘러가는 저 초 바늘처럼 시간은 어느 누구도 이 지구에서, 이 사바세계에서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시간을 잡을 수 없다는 것은 무상하다는 것입니다. 항상 변한다는 것입니다. 그 변하는 것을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무라는 것입니다. 어느 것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은 생각으로 이것을 흘러가는 시간을, 흘러가는 무상을 생각으로 잡으려 합니다. 생각으로 잡으려 하니 고통이 생기고 집착이 생깁니다. 저 초바늘처럼 흘러가는 시간은 어느 누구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, 되돌릴 수도 없기 때문에 무상한 것이고, 생각으로 잡으려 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것입니다. 생각 없이 깨어있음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우리 중생은 그것이 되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나무아미타불이며, 그래서 이 중생은 번뇌를 가진 상태에서 극락왕생을 발원해서 극락왕생에서 영원한 성불의 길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